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진행할 컨텐츠는 매주 진행하는 컨텐츠죠. 이거 어때 컨텐츠로, 지금 가방 사야 되는데 뭐 사야 되지? 고민하시잖아요. 제가 직접 친구한테 맨투맨으로 상담해주는 느낌으로다가 컨텐츠 진행할 텐데, 지금 이제 좀 말을 빠를 겁니다. 왜냐면은 제가 지금 삼겹살 약속이기 때문에 이거 하고 빨리 삼겹살을 먹어야 늦은 시간에 먹지 않기 때문에 살이 안 찔 거기 때문에 말이 좀 빠를 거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구대장 미나브 4만원에서 5만원 구매하라는 이유, 개인적으로 카페 회원분들이 많이 사는 헤지스, 질스트, 모노노, 론트 등등 톤배는 좀 크다고 생각해서 상대방으로 작은 거, 상대적으로 작은 걸 찾고 있는데 인조가죽이 좀 걸리지만 가볍게 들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서 고민 중입니다. 데일리로도 몇 번 봤는데 깔끔하더라고요. 돈은 더 주고 사온 로터프 소가죽을 살까요? 라고 질문 올려주셨네요. 아, 나쁘지 않네. 근데 요거는 덩치 큰 분들은 못 써. 잘짓 잘못하면 이런 거 잘못 들면 좀 여자 거 느낌이 날 수 있어. 그래서 요거는 나는 못 들 것 같아. 저 180에 막 X라지, 2X라지 있거든? 저는 못 입을 것 같고요. 이분이 좀 말랐다, 한 170 초중반대다? 그 정도에 좀 날씬하다? 그러면은 충분히 드셔도 될 것 같거든? 이게 조금 더 어떻게 보면 남자 쪽이야. 왜냐면은 미나브 거는 보시면 아래가 이렇게 굴려져 있잖아? 이게 좀 뭔가 곡선이 들어가서 조금 유한 느낌이 나는데, 로터프는 그냥 이렇게 딱딱딱 이런 느낌이잖아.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어. 정해드릴게요. 그냥 주변에서 옷 잘 입는다는 소리를 들으면 사도 되는데, 아, 나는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기본 가방 사고 싶은데 그러니까 크게 커서 못 샀어. 그냥 미니멀한 거 사고 싶어 하시면 이거 좀 안 좋아요. 그냥 기본 거 사실 거면 차라리 로터프 형태가 낫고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4만원, 5만원에 그냥 깔끔한 기본, 그리고 이분이 큰 거를 싫다고 하셨다니까 그 정도면은 솔직히 나쁘진 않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이 데일리로까지 같이 참고하셨다고 하니까 그런 것까지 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면은 이 가격대에 저런 느낌이면 그냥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LMC 저가는 98,000 구매하는 이유, 급식이 확 갈 때 왜 가방이 없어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사라는 사람들이 사지 말라는 사람들이 갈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쿠폰이랑 다 때려박으면 79,000원에 살 수 있어요. 이런 스타일로 나오는 그냥 데이 백이 진짜 그냥 기본이거든? 이런 거는 솔직히 호불호 갈릴 수가 없어요. 그냥 기본이라서. 이런 거를 사시면은 좀 더 무난하게 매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이런 디테일들이 마음에 드는 거잖아? 여기 이렇게 뭐 포켓 들어가고 벨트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는 거 이런 것들이 마음에 드는 거잖아? 조금 느낌이 뭐냐면 맨투맨 후드티, 뭐 블루종, MA1 이런 데 좀 더 특화된, 좀 더 캐트린 느낌이 좀 더 강해요. 이거면 그냥 사도 돼. 그리고 앞에 이런 식으로 이거까지 잠그는 것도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후드 같은 거 입고 여기 앞에 또 잠그면 또 느낌이 다르거든? 그런 것도 있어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여기다가 뭐 키링이라던가 그런 거 귀여운 거 달아도 좋을 것 같고, 여기에 뭐 펜 같은 거 컬러 다양하게 해가지고 뭐 귀엽게 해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들어도 충분히 무난해 보여요. 근데 대신에 이거는 앞에 좀 LMC 로고가 크게 되게 들어갔잖아. 그래서 이거는 다른 사람 말 다 듣지 마. 디자인은 내가 봤을 때 괜찮거든? 급식분들이라던가 대학생분들 그런 분들이 매기에 충분히 좋아요. 너가 요 브랜드 로고만 괜찮다고 생각하면은 구매하셔도 좋은 디자인의 디테일의 그런 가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세일 중 55,000원, 원가 59,000원. 구매하려니 기본 토트백 검정색은 있는데 이건 옆으로 길고 종이 느낌의 검정색을 더해준 거라 기본 가방들보다 좀 더 다른 느낌을 주지 않을 생각에 이런 사이즈 가방이 PVC밖에 없어서 고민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좀 예전에 유행했었어. 지금은 유행은 아니야. 꼼데가르송 그 가방이 유행하면서 종이백, 페이퍼백, 그리고 뭐 셀린느라던가 그런 다른 해외 마르지엘라 명품에서 이렇게 종이백이 나왔었거든. 이런 식으로 그냥 그때 나왔던 그냥 무지 가방이에요. 근데 솔직히 냉정하게 말하면 이분이 옷을 잘 못 입는다는 가정하에 그냥 가죽 가방으로 된 거 사는 게 나는 훨씬 나을 것 같거든. 소재적으로 다른 느낌을 뭐 미니멀이라던가 이런 데로 좀 풀어낼 수 있는 분들이라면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좀 페이크 레더라던가 그런 쪽으로 가더라도 가죽 느낌이 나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안 사는데 구매하셔도 나쁘진 않아요. 그냥 가방이 많이 없고 가성비 쪽으로 찾으신다면. 다음 이유가 마카라스 구매하는 이유 메신저로 찾고 있는데 디자인이 딱 제 스타일이라서 구매하고 싶습니다. 미니멀하고 스트리트 잘 어울린다고 하던데 맨투맨 같은 캐주얼에도 어울릴까요? 내가 진짜 솔직하게 느낀 게 난 이게 되게 좀 작게 들어가서 좀 그런 미니멀 백인 줄 알았거든? 보시면 이게 차 시트 달려있는 그 안전벨트 그런 느낌이잖아. 근데 이게 너무 광택도 심한데 난 크기가 이렇게 넓을 줄 몰랐거든? 그리고 봤을 때 뒤에가 너무 맨빵이야, 맨빵. 그리고 이렇게 뭐 내려오는 이거 주렁주렁 느낌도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작은 거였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너무 크네요. 전 저런 큰 가방인지 몰랐어. 좀 애매합니다. 저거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아래 보면 괜찮은 거 많을 거거든. 그런 거 좀 더 한번씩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브랜드 팀버기 13만 2천원. 구매하는 이유 유럽 여행 갈 때 13,000원? 이거 뭐야? 제가 이거 팩트 하나 진짜 얘기해 드릴게요. 18,000원까지 떨어진 거면 진짜 이유 있는 거거든? 스케이트보드 타고 막 머리 빡빡 밀고 문신하고 그런 분들이 써야지 그나마 평타 치는 그런 느낌이야. 별로야. 이거는 그냥 18,000원 하는 이유가 있어. 이거는 비추입니다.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하트 89,000원 구매하는 이유 캐주얼하게 많이 입는데 대학교 다니면서 매니고 다닐 가방을 찾다 보니 무난한 것 같아서요. 근데 메신저백 코디가 고민입니다. 칼하트 메신저백인데 나는 왜 칼하트 가방 솔직히 난 그렇게 별로 마음에 좋아하진 않지? 그냥 무난한데 나는 안 살 것 같아. 그냥 딱 이거야. 나는 차라리 잔스포츠나 이스트팩에서 나오는 그런 것 쪽을 살 것 같아. 오히려 더 그냥 더 깔끔한 거? 아예 캐주얼하지도 않고 LMC처럼 아예 스트리트한 느낌도 아니고 나는 개인적으로 좀 애중띠다고 생각하거든? 저는 개인적으로 칼하트 백팩도 그렇고 가방은 저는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그 다음은 밈 오르비 토트백. 요즘 각진 토트백보다 이런 게 더 마음에 들어서 하고 올려주셨네요. 여기 찡 박힌 것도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냥 되게 무난해 보여요. 가격이 14만 9천원이긴 하지만 리얼 레더잖아요. 그래서 리얼 레더는 원래 좀 가격이 이 정도 될 수밖에 없긴 해. 오히려 좀 이런 거보다 덜 심심하다고 생각되거든. 이거 너무 밋밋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나왔던 토트백 중에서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하트 윕 12만 9천원. 구매하는 이유 캐주얼 룩에 잘 어울리는 백팩이 하나 필요해서 생각 중이라고 합니다. 라고 하고 올려주셨고요. 내가 아까 이거 말했던 거랑 좀 똑같긴 해. 나쁘진 않은데 솔직히 그냥 냉정하게 말하면은 지금 딱 이 형태의 가방 살 건데 뭐 살 거야 라고 보면 저는 딱 두 가지 중에서 고를 것 같아. 이번 시즌에 나온 슈프림 백팩이나 아니면은 노스페이스? 요 둘 중에서 고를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칼하트 좀 애중띤 느낌이 나는 있다고 생각하거든?
조금 아쉬워요. 뭔가 나 같으면은 개인적으로 다른 거 살 것 같아. 근데 구매하셔도 그냥 나쁘진 않아. 무난해. 브랜드 밈 워드로브 79,000원. 코트나 블레이저 입을 때 미니멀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서 살짝 비싼 느낌도 있어서 예쁜지 잘 모르겠다고 해서 쿠폰은 잘 모르겠고 적립금 다 하면 7만원대에 살 수 있다고 하네요. 깔끔하네요. 가죽인가요? 리얼 레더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리고 보면은 일반 밋밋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입체감을 줘가지고 살짝 느낌이 좀 다르거든? 괜찮네. 귀엽네. 스티치 들어간 이런 거 포인트도 귀여운 것 같은데? 근데 솔직하게 내가 느끼는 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좀 애매한 느낌? 아예 이런 식으로 나와서 좀 슬링백 스타일로 매는 거, 아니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아예 목에 거는 그런 거 있잖아. 요즘 이렇게 해가지고 옆에 사이드로 살짝 매는 거. 내가 봤을 때 그랬으면 더 뭔가 무난하게 춘했을 것 같긴 하거든? 디자인 같은 경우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그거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Not a Human Being 수팽. 메신저백이 하나 없어서 사려고 하는데 가격도 싸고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구매하려고 하는데 페고라서 저만의 스타일이 없는데 이런 스타일 느낌 나는 메신저를 구매해도 될까요? 아니요, 안 돼요. 그냥 뭐 사야 된다 이런 분들은 기본 사야 돼. 이런 거 사면 안 돼. 저거는 좀 너무 뭔가 이 I'm Not a Human Being 이거 있잖아. 이거 좀 너무 크게 들어가기도 했고 좀 너무 어린 느낌이 있어서 차라리 이런 거 살 거면 커버나 또 괜찮은 거 많아. 차라리 이런 거 사는 게 훨씬 나아. 그냥 훨씬 훨씬 200배, 3000배, 9만 배 낫습니다. 가격대는 한 2배 정도 비싸긴 한데 그 정도 투자하더라도 오래오래 쓸 수 있는 디자인의 그런 퀄리티라서 충분히 구매해도 좋다고 생각하거든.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정미네드 15만원. 구매하는 이유, 반거 7만짜리 잘 쓰고 있는데 론트 것도 이뻐 보이지만 각진 게 좋아서 3개 정도 본 것 같은데 팔각 성애자로 뭐가 더 좋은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고 올려주셨고요. 개인적으로는 불호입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런 가죽으로 판판하게 이렇게 면을 쓸 거면 가죽이 든든하게 받쳐줘야 되는데 퀄리티가 높아 보이지 않은 느낌? 차라리 민자 가죽 있잖아. 아까 위에 나오던 그냥 이런 민자 가죽들? 이런 걸 썼으면 그냥 오케이 했을 것 같거든? 이런 사피아노 가죽 이렇게 딱 좀 들어가니까 조금 좀 살짝 올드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저거는 불호입니다. 버벌리안, 이발, 구매하는 이유. 아하! 키링은 선택이면은 이런 거는 그냥 안 하는 게 좋고, 이거는 솔직히 그냥 커버나 있잖아. 아까 보여줬던 거. 그런 게 나. 가격이 7만원이라서 많이 부담될 수도 있는데 너네 이거 맨날 들 거잖아. 그래서 퀄리티 좋은 걸로 사는 게 나아. 요거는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안 합니다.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브랜드 슈펜 53,000원. 구매하는 이유, 블레이저에 잘 어울릴 것 같은가 봐. 이거 디자인이 사첼백 그런 디자인이라 잘 어울리려면 너가 클래식 입어야 돼. 따로따로야. 아, 이분은 안 돼요. 이분 안 돼. 이분은 그냥 토트백 그런 거 사는 게 나아. 정장으로 되게 잘 입는 분들 이런 거 들면 되는데, 아, 그런 분들은 이런 좀 살짝 이런 느낌보다는 좀 더 고급진 브랜드 거 막 이름 있는 거 그런 거 사거든? 이거는 개인적으로 좀 뭔가 되게 애매한 가방이라고 생각해서 이거는 개인적으로 비추합니다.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MNGU 59,000원. 구매하려는 이유, 마르지엘라 숄더백 사기 전에 대용으로 구매하셨다고 하고요.
디자인이 보면은 좀 기본 디자인은 아니거든? 보면 이렇게 버클도 달려있고 어깨 끈 쪽에도 이렇게 뭔가 박음질이 되어 있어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59,000원에 솔직히 이런 디테일은 솔직히 잘 없다고 보거든? 숄더 백 같은 거 사고 싶은데 좀 뭔가 디자인 디테일들이 좀 들어간 거 사려고 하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것 같아요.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 분 아이라이호님 앤더슨백 128,000원. 구매하려는 이유, 코트에 예쁘게 슬링백 메고 싶어서. 하지만 랍스는 너무 비싸서 대체제라고 합니다. 일단 뒷모습이 그냥 확실히 다른데? 이 모양이 예쁘게 들어갔다는 일단 느낌이 안 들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스티치가 아웃 스티치 화이트로 들어가 있잖아. 그것도 잘 모르겠어. 호불호 따지자면 왕불호. 여기 이렇게 왕 이거 키링 들어가는 거 이것도 개인적으로는 불호고, 대체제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디자인이 개인적으로는 좀 불호입니다. 이거는 개인적으로 별로예요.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지스 11만원. 구매한 토트백 하나 없어서 남친의 찰떡이로 사려고 합니다. 포멀한 느낌 내고 싶은데 윗부분이 너무 동그란 부분이 캐주얼한지 아닌지 그냥 무난해요. 되게 진짜 그냥 엄청 무난해. 대신에 리얼 레더가 아니라는 걸 하나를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쪽이라던가 이런 거 뭐 헤지스는 퀄리티 좋은 브랜드니까 그런 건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겠죠? 동그래서 뭐 이상하고 그런 거 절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딱 캐주얼한 남친룩 그런 가방으로 토트백으로 아주 정말 무난해요. 자, 그 다음 제옥스 49,000원. 구매하는 이유, 라프시몬스 비스무리한 미니멀 느낌 나는 가방을 찾고 있던 중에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런 느낌의 가방으로 나온 게 라프시몬스가 독보적이잖아. 독보적. 다른 데에서 막 이렇게 나오는 기본적인 디자인들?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위에 보면은 이런 거, 이런 토트백, 이런 토트백, 이런 숄더 백, 뭐 이런 가방, 백팩, 이런 가방, 이런 것들은 솔직히 진짜 기본이거든. 그래서 이런 디자인들은 지금도 나왔고 옛날도 나왔고 뭐 마르디도 나오고 마르지엘라도 나오고 그냥 다 나오는 디자인인데, 솔직히 그냥 진짜 냉정하게 말해서 이거는 라프시몬스 따라했다 이런 느낌이야. 다르긴 하긴 하거든. 뭐 이런 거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그냥 뭔가 아류 느낌이야. 차라리 이런 거 사세요. 이런 숄더 백 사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차라리 이런 숄더 백 무난한 거 사는 게 훨씬 나아요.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